네, 안녕하십니까. 저희 피플앤스토리는 웹소설, 웹툰을 제작하고 유통하는 매니지먼트 회사입니다. 작년 저희가 5월 21일에 저희가 처음 입주할 당시에 저희가 직원이 4명이었습니다. 지금 현재 저희가 36명의 직원으로 이제 조직화 시스템이 만들어졌습니다. 이렇게 성장할 수 있었던 거는 지역적으로 웹툰 컨텐츠에 대한 관심이 굉장히 높기 때문에 이만큼 성장할 수 있었지 않았나 싶습니다. 저희가 웹툰 회사지만은 꼭 웹툰을 전공하지 않은 분도 환영을 합니다. 웹툰 IP를 가지고 여러 가지 확장성을 많이 가지고 있습니다. 컨텐츠는. 그래서 다른 다양한 아이디어를 가지고 있다면 언제 누구나 저희 웹툰 회사에 지원을 할 수 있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. 저희는 웹소설, 웹툰을 기획하고 제작하고 유통하는 회사라고 말씀을 드렸는데요. 첫 번째는 저희가 유통이라는 것에 되게 초점을 두고 있습니다. 그 베트남 해외 플랫폼을 통해서 저희가 가지고 있는 웹소설, 웹툰 IP를 세계적으로 글로벌 시장으로 성장을 하기를 원하고요. 두 번째는 지역에 있는 웹툰 회사로서 저희가 가지고 있는 웹툰 IP, 웹소설 IP를 통해서 영상, 게임, 그런 드라마적으로 2차 영상물로 발전을 했을 때 지역에서도 지역을 대표하는 컨텐츠로서 저희가 발전을 해서 지역 경제에도 도움이 되기를 희망을 합니다.